안녕하세요. 어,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어제는 광주에서 식사를 했는데 그 식당 손님께서 제 옷은 이렇, 이렇습니다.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어, 이제 봄, 봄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제 식사를 하다가 더워서 옷 좀 벗었습니다. 그 옷을 이렇게, 이렇게 벗으니까 짜잔, 또 역시나 차돌이 김영수가 나오죠. 그래서 그분께서 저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시기를, 어? 특이한 사람이네? 이 마임만 돼 있으면 저한테 명함을 안 받아갈라 그랬는데 <laughs> 제 와이셔츠에도 이렇게 판박이가 되어 있으니까 아, 저 사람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 같구나. 이래서 저에게 명함을 얻어간 분이 계신데요. 그분께 요 아까 이른 아침에는 추웠습니다. 전 독바도 일하고 마이 정장도 일하고 와이셔츠 일하고 그분께 그랜져 하이브리드 차량 한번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네, 어, 따뜻한 봄날에 자, 가다마이 벗고요. 와이셔츠만 입었습니다. 어, 선생님께 그랜져 하이브리드, 하이브, 하이브리드 계통은요, 어, 배터리가 십 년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되는 제품입니다. 배터리 충전은 그래서 좀 과충전이 아니 되도록 육십 퍼센트만 충전되게 돼 있어요. 하이브리드 차량은요. 아, 차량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어, 차돌이 김영수 생각으로는 어, 저렴한 가격이라고 판단되어서 선생님께 보고 드립니다. 그랜져 하이브리드 아이지 어, 제원 소개하겠습니다. 그랜져 아이지 하이브리드 이천십칠 년 십일월식이고요. 어, 판매 가격은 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뒷좌석까지 있어요. 거리 감지 센서도 있고요. 어, 장기 주행으로 실내 엔진 상태 아주 good, good입니다. 오토 차량이고 십칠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어, 하이브리, 하이브리드 차량은요, 보통 장거리 타시는 분들이 아주 선호하는 제품이에요. 연비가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올 겁니다. 어느 피씨방에 이런 문구가 있었어요. 그 레벨에 잠이 오냐. 어, 따뜻한 봄날 차돌이 김영수 여가 생활을 즐기기보다는 어, 고객님께 좋은 차량을 소개하는 것이 저의 임무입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차량 한번 소개 올립니다.
천팔백삼십만 원짜리 그랜져 하이브리드, 전기하고 가솔린 같이 연료가 소모됩니다. 현 주행거리 십칠만 사천 킬로미터.
카드를 넣어주세요.
지금 시동이 걸-, 단발킥 되고요. 열선 시트 있고 스티어링 열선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있고요. 이 차, 어, 고객 여러분께 아주 좋은 차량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차돌이 김영수랑 한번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충전 중이에요. 제가 곧 있으면 엔진이 꺼지고 배터리 힘으로 자동차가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연료 절약을 위해서 <laughs> 일단 시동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